선생님 이제 좀 키가 좀 크신 편이잖아요. 선생님이 뭐 키가 크신 것도 있고 약간 들리시는 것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못 숙이시는 것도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가볍게 내리셨다가 타점이 너무 높으면 자꾸 약간 들릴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타점을 선생님 한 배꼽 정도 있잖아요. 이렇게 빼면 배꼽이 나오잖아요. 배꼽 살짝 위에 정도에서 잡으시면 조금 더 빨리 돌아갈 거예요. 힘도 더 많이 생기시고. 배꼽, 우선 배꼽 정도 한번 잡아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선생님 좀 어색하시죠? 근데 어색하신데 이 너무 타점을 너무 또 여기서 잡으시려고 하면 이게 많이 나오세요. 근데 지금 영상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되는 좀 덜 되세요. 확실히. 배꼽을 치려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더 많이 되시거든요. 중요한 건 배꼽을 치시면서 몸을 조금 빠르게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빨리. 자, 배꼽. 자, 빨리 돌리세요. 빨리. 배꼽. 그렇지. 그렇지. 어떠세요? 뭔가 착착착착 이런 느낌이 나세요? 아니면 너무 들리는 느낌이 아직도 조금 나세요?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덜하지.
왜 그러시냐면 원래 타점이 뭐 눈 근처에서 잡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건 엄청 많이 숙이죠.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동작이 좀 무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뭐 예를 들어 선수들처럼 이렇게 잡았다가 여기서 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안 되시면 차라리 시선을 여기로 계속 힘든데 이 위에서 잡으시는 것보다 차라리 타점을 좀 내리시면 괜찮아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까지는 안 숙여지시니까. 그럼 차라리 이 정도 선에서는 배꼽 라인에서 돌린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더 빨리 돌아가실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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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타점이 맞으신 타점이에요. 이 타점이. 그렇다고 느리지도 않고 너무 빠르지도 않고. 근데 자꾸 여기서 잡으려고 하시니까 멀게 느껴지시고 자꾸 이런 것도 많이 나오시고 그러죠. 배꼽에서 한번 잡아보시면 돼요. 그럼 어깨 한번 푸세요. 카트볼 몇 개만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배꼽에서 그렇지. 오케이. 그래서 어차피 볼 밑으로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타점이 이렇게 있다가 바로 틀면은 이 선이잖아요. 여기 선. 그래서 이 뒤쪽을 배 쪽에서 이 볼의 뒤쪽을 치시면서 바로 돌리시면 돼요. 볼 뒤쪽 치시고요. 빨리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이 제일 지금 조금 더 이제 실수하는 게 약간 뜨는 거잖아요. 이렇게 늘어지고 몸이 좀 뜨고. 근데 자꾸 이쪽을 잡아서 빨리 돌리려고 하시면 좀 덜 떠요. 다리도 좀 덜 뜨고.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 이걸 잡으려고 하면 자꾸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차라리 그냥 여길 잡으셔서 돌리면 몸이 좀 덜 떠요. 그리고 이제 칠 때 다리 뜨는 거랑 몸 들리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 있으세요. 그렇지. 그렇지.